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렇게 한국에서 결혼해갖고 18년 이렇게 살고 있는, 우리 고실장 언니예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놀러 오셨는데, 이렇게 사는 과정과 지금 하고 있는 일, 이것에 관해서 이제, 우리가 질문도 하고, 이렇게 또 어려웠던 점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한국에 간지 18년 됐다고 그랬죠?
반갑습니다. 네,
예. 18년 한국이 좋아요, 베트남보다?
글쎄요. 저 지금은 한국이 더 좋아요.
한국이 더 좋아요?
네.
처음에는 가장 힘들었던 게 언어였습니까?
아, 처음에는 그 소통할 때 제일 많이 힘들었어요.
예. 처음에 결혼하러 갈 때에, 처음에로 결혼할 때에, 이렇게 한국에 돈 벌러 간 건가요?
처음 결혼할 때. 예, 예.
아니면 진짜로 결혼하려고 간 건가요?
아, 전 진짜로 결혼하러 갔거든요. 예, 예, 예.
처음에요. 처음에 이제 18년 전에 이제 갈 때에, 이렇게 진짜로 결혼하려고 이렇게 가셨네요.
네네. 네네.
아, 그런데 직업을 중간중간 이렇게 이제 바꿨을 것 같아요. 거기 있으면서 어떤 직업을 이렇게 갖고 있었어요?
네네. 네, 저 18년 동안 살면서 애도 낳고 그리고 직업도 많이 바꾸죠.
예,
상황 따라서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한국말 잘 모르는 상태에 때는 회사 다녔어요.
예, 예. 음. 아, 회사.
예, 거의 1년 회사 다니면서 한국말도 배웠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여러 공공기관 가서 통역도 해봤고요.
예,
최근에는 그 은행, 우리은행 가서 업무도 했고, 그다음에, 아, 예, 마케팅도 하고, 통역도 했어요.
예. 그래서 도와주는 거죠, 이제. 예. 아, 여러 가지 했네.
예, 예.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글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알기로는 지금 보험하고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아, 처음에 보험을, 왜 보험을 하게 됐어요?
음, 네네네. 글쎄, 아, 네.
쉽지 않았을 건데.
이제 처음에 여러 가지 일 했었는데, 보니까 외국 분들 한국에 계실 때는 예, 다문화 가정 대부분 다문화 가정 많고 아, 한국에 살면서 그 보험 지식 잘 모르고 그래서 자기 가끔 보험 없는 분도 있고 대부분 보험 있는 분도 있지만 자기 뭐 들었는지도 모르고 그 나중에 보험 때문에 막 힘든 상황 갈 때도 있었어요.
다문화 가정이었으니까. 아, 처음에 이제 다문화 가정들이 보험에 관해서 너무 좀 무지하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말하자면 그 다문화 센터도 근무하셨지요?
네. 네네.
예, 거기서 근무하면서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보험에 대한 것을 너무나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상담하다 보니까, 아, 이게 필요하겠구나.
예.
처음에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네네.
아, 그래. 지금 몇 년이나 됐어요? 얼마나 됐어요?
저 홈할지 그 2년 좀 넘었어요.
한지가? 아, 2년 전 넘었어요?
네.
아, 그래요? 저렇게, 우리 이제 다문화 보면은 이렇게 가정들 결혼하고 나가면은 어떤 보험을 이렇게 가입하면 좋을 것인가 한번 설명 좀 해줘 보셔요.
예. 예, 예. 저 처음에 그 신부들 한국에 오실 때 제가 제일 추천해주고 싶은 보험은 그 종합보험 안에 실비도 들어있고요.
예. 네.
그리고 다음에 치아보험 꼭 예,
치아보험.
응, 치아보.
아, 실비하고 말하자면 실비하고 치아보험은 꼭 들어야 한다.
예, 예,
응,
아, 베트남 사람들이 치아가 안 좋으니까요.
예, 맞아요.
예?
응,
맞아.
<laughs> 예,
석회질이, 물에가 석회질이 석해가지고
석회질 많아지.
예, 예.
응,
치아가 안 좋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한국의 치아도 너무 비싸서 그것도
응, 응. 치아보 비싸니까.
아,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응.
근데 보험에 이제 들었어요.
예.
보험에 들었는데, 예를 들어 치아보험 같은 경우는 보험을 들고 나서 얼마나 있다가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치아보험 들 때부터 보통 3개월부터 혜택 받을 수 있거든요.
6개월.
아, 3개월?
근데 음, 그,
3개월에서 이제 종류에 따라서 3개월에서 6개월
아,
예,
평균.
가입하고 나서
3개월부터, 예.
응,
근데 3개월부터는 50% 혜택 받을 수 있고요.
예.
2년 이상이면 대부분 다
100%.
아, 그러면은 결혼 이제 맞선 보고 결혼 진행했는데 신부가 좀 말하자면은 좀 뭐 치아가 좀 안 좋을 것 같다.
100% 받을 수 있어요. 예,
응.
예,
그러면은 치아보험 미리 들어놓으면 좋겠네.
예, 그러죠.
그죠?
미리 넣어놓고 나중에 가야지.
예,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요. 이제 결혼을 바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결혼을 하게 되면은 한국의 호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네, 예, 예, 예.
그죠? 혼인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보험이 가입한 거예요? 가는 거예요?
아니야. <laughs> 한국에 오셔서 외국인 등록증 나온 다음에
예.
예,
예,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진짜 안 되겠구나.
예, 예.
그럼 결혼하다고 했다고 해서 바로 보험을 듣는 게 아니네.
예, 예,
외국인등록증 나와야지.
아, 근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예,
우리 대체적으로 결혼하신 분들이 남자가 나이가 많고 여자는 적단 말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대로 자연 그대로 간다 한다면은 남자가 여자보다는 빨리 이별을 해야 돼.
예, 예, 예.
그죠? 그런데 그런 경우에 여자한테 필요한 보험, 나 이런 것도 추천해주고 싶은데 그런 보험이 있으면 하나 추천해 주세요.
아, 예. 뭐, 그 베트남 오시는 신랑들은 그 젊은 신랑도 있지만 그 대부분 나이 차이도 좀 있고요.
예. 예, 20살 차이가 넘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러면 그 만약 애 결혼하고 나서 애도 나오잖아요.
그런 사람 있어.
애도 있고 아내도 그 대부분 경제적 한국에 가면 경제적도 좀 약한 편이고 그러면 나중에 아내하고 애 생각하면은 그 아내하고 애 나중에 살 수 있게 그 준비하는 그
예. 예. 네. 예. 맞아요.
응,
종합보험 하나 있으긴 해요.
예. 아, 그런 보험이 있어요.
예, 예,
응.
아, 그런 보험이 있으면 우리 그 언니한테 상담하면 되겠네.
예, 보장성 보험.
예.
네네.
예,
우리 그, 네, 우리가 가장 걱정한 게 그거예요.
궁금하시면 <laughs> 연락 주세요. 네. 네네.
왜냐하면 다른 거 이제 뭐 나이 차이가 나면은 뭐 이제 부부 생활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은 다음에 남자가 갑작스럽게 이제 나이 먹으면 아무래도 나도 나이가 많지만은 신랑들하고 나이 차이가 한 20살 정도 이상 차이가 나게 되면은 신랑들은 걱정을 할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신부를 이렇게 대비해서 미리 들어놓은 것도 좋지 않을까. 나는
그러죠.
예, 그러죠.
그 생각을 해봤었어요.
예, 그러죠.
맞아요. 예.
안 그래도 제가 고객 중에서 그런 부분, 그런 경우 많아요, 지금.
예.
음,
막, 신랑 처음에 자기 몸 <clears throat> 위해서 건강보험, 실비보험도 들어오고, 나중에 좀 아내하고 애 생각하면서 또
아, 예.
음,
전화 와서 어떻게 채팅 좀 하고
음.
음,
싶다. 그럼 다음 또 가서 상담하고 그렇게 알려주고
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지금 뭐, 인천인가, 그죠?
있어요. 예. 예. 예, 저희 인천에 살고 있어요.
예, 인천.
근데 예를 들어 부산에서, 보험에 가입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카톡으로 해가 연결하고 하면 되네요.
예. 카톡 전화 상담도 하고 카톡 상담도 하고 아니면 그 고객이 원하시면 가서
또 미팅도 가고, 예,
예.
미팅도 해주고 있고요.
가고, 예, 예.
예, 예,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이제 여기서 하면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은 다음에 신랑이 없어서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예.
그러죠.
이러한 보험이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예, 예,
근데, 아, 진짜 아닌 게 아니라 그런 보험을 이렇게 미리 준비한다 한다면은 한결 마음이 가벼워질 것 같아, 신랑이.
편하죠.
예.
예, 예, 꼭 있어야 해요.
음,
제가 보기에.
아, 예.
왜냐면 그전 저도 보험을 시작했냐면은 제 주변 보니까 그 신랑들 대부분이 하다 바쁘다 보니 그런 거 잘 못
음, 예.
음,
챙겨줘요. 그러면 결혼 5년, 10년 후 가끔 깜짝스러운 사고 날 수도 있고요.
예.
음,
예.
그러면 아내하고 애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제 주변 보니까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예.
막 그 <clears throat> 동사무소 가서 혜택도 받고 그 애도 뭐
음. 다문화 지원 같은 거,
지원 같은 것도 가서 받아야 되고
음.
어, 그렇지.
그 수급자 되는 경우도 있고요.
맞아. 수급자 되고,
그래서 네네네.
수급자가 되는 경우도 없고 신랑이 없으니까. 아,
보험,
예를 들어서요. 어, 뭐 한, 그 말하자면 얼마 정도 돈을 넣으면은 다음에 신랑이 없을 때 생활할 수 있는 그, 이렇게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을까요?
네. 아주 나이 따라서 가격 좀 다를 수
맞아.
책정이.
있는데요.
예, 나이에 따라서.
그 10만 원대 들어오면은 그렇게 가능할 수도
아, 아,
자기 여건에
있어요.
아, 10만
맞춰서,
예,
원대부터는
여건에 맞춰서.
예, 예, 여건
가능한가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것은 이렇게 그 결혼하실 신랑들은 틀림없이 필요한 그런 보험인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그러죠. 예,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렇게 신랑들하고 신부하고 나이 차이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이가 많으면 빨리 이별하잖아요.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다문화센터 같은 데 근무하면서 다문화센터 근무하고 출입관에서 근무했었죠?
예, 예, 다문화센터 지금은 보험인 하다 보니 바쁘니까 거의 한 달 몇 번 가서 자원봉사도 해주고 있고요.
예,
예.
음,
뭐 가끔,
그렇게 이제 근무를 하시다 보면은 참 안타깝다.
예, 예, 그런 경우 가끔 있죠.
예. 그런 경우 가끔 있죠?
예, 가끔 있죠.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마음 없는 거 아니, 신랑들도 마음 없는 거 아니고, 모를 수도 있고요.
예.
예, 예.
몰라서도, 한국 가셔가지고 이렇게 신부가 외국인 등록증 나오면 바로 가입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네네.
그러면 그것은 언제까지 보험 납입을 한가요? 그것은?
보험라면은,
이건 내가 너무 모르는 건가?
나이
아,
<laughs>
60세, 65세 뭐 다 틀리죠, 사장님.
아,
예.
자기가 책정하기
60세 된 사람도 가입할 수 있어요?
아니요,
나름이지.
60세?
예.
괜찮아요.
예.
70까지 가입할 수 있어요.
아, 70까지는 가입할 수 있고,
<laughs> 한국마다 다를 수 있는데, 예.
나이가 많으면 금액이 올라요.
예, 맞아요.
아, 금액이 올라가고.
<laughs>
맞아요.
어차피 보험 삼성생명이라고 그랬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보험은 나이 적을수록 드러나는 거 좋아요.
예. 적게 들어가고, 예.
예,
어,
삼성 화재.
예, 삼성화재 근무하고
삼성 화재.
아, 삼성화재하고
있어요.
아, 틀려요, 틀려요.
삼성생명은 틀린가요?
아니, 삼성생명도 같이 하고 있죠.
예, 예, 예. 같이들
예, 생명은
아,
하는데, 예, 아,
연금 쪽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예.
화재는 자기가 그 보상받기 위해.
보상하기 위해서 의료
아,
예,
실비 계통으로 이렇게 주로 필요한 거, 가장 필요한 거.
아, 아, 그런 건가요?
예.
네네, 네.
아, 어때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 뭐인가, 처음에는, 이렇게 방송한다고 그러니까, 아, 뭐 떨리고 그러다 막, 쭉 해야죠?
예. 그렇죠.
<laughs> 그래도 떨려.
좀 떨려네요.
예? 떨리는 거 없죠, 이제?
예.
<laughs> 더 이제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하셔요.
아, 뭐.
예를 들어 보험에 대해서라든가, 한국에 살면서라든가, 아, 참, 18년 동안 살았으면 상당히 어려움도 많이 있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저 지금도 18년 됐었지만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
예,
근데
예,
그렇지.
처음에 신부들은 한국에 오실 때 3년 동안 처음에 되게 많이 힘들거든요.
음,
예,
그래서 신랑 가족분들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예, 가족분들이, 예, 지금 어머니랑 아버지랑 한국에 계시잖아요.
그리고, 예, 그리고 네네.
지금 어머니가 나가신 지가 오래됐어요?
네, 그 10년 다 됐어요. <laughs> 네.
지금 어머니가 나가셔가지고 한국에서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 거지. 아버지도 그러죠?
네네.
그렇게 함으로써 베트남에 살고 있는 가족들이라든가 생활은 더 윤택해진 건 사실이잖아요.
네, 맞아요. 힘 많이 돼서 맞아요.
힘 많이 되죠. 예.
<laughs> 네.
이게 여기서 신부들도 나가면은 한국에 있는 신랑들이 그렇게 도와줘야 돼.
네. 음. 예. 예, 맞아요.
음.
우리가 초청할 수 있으면 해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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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꼭 좀 초청해 주세요.
<laughs> 도움 많이 되죠.
<laughs> 네네, 맞아요.
예? 그리고 힘도 많이 생기고.
예, 네네.
근데 아버지랑 어머니는 다 한국 의료보험 다 되지요, 지금?
예, 다 되세요. 안 그래도 저희 아빠 저번에 큰 수술 받았는데요.
예.
다행히 한국에 보험 혜택 받아서 저희 그 되게 좀
예.
오, 잘하셨네.
마음 편하게 <laughs> 받았어요.
아, 잘하셨네.
보험 혜택 잘하셨네.
치료, 예.
맞아.
혜택
예, 네네.
응, 응,
받으셔가지고, 아, 잘하셨네. 지금 아버지 괜찮아요?
네, 지금은 치료 중인데 괜찮아요.
예. 지금 큰애가 몇 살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 봤던 것 같은데.
아, 큰애 지금 중3이에요.
아, 중3.
음.
아, 그래요. 야, 하고 싶어 하세요?
아무래도 보험을 아버지 넣어놓으니까 큰 수술을 해도 보험료 이렇게 나오니까 부담이 없고.
네, 네. 예, 예, 맞아요.
어, 맞아. 그래서 우리 신랑들이 여기서 우리도 상담하다 보면 내가 가끔 치아보험하고 의료실비는 꼭 넣으세요 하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자기 아는 사람들한테라도 꼭 넣으세요 하는데, 우리 그 다문화 가족도 우리 신부들을 위해서 정말로 이렇게 성심을 다해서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직업을 갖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 방송 보시고 하시려면 많이 상담들 하시고 많이 도움 받으세요.
예, 예, 꼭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음,
<laughs>
우리가 저기 이렇게 보험에 이렇게 관심 있고 또 이렇게 이야기해 줄게요.
네,
왜냐하면은 정직하고 속지 않고
네, 네.
그러죠.
이렇게 꼭 넣어야 할 보험 안 든다 한다면은 꼭 필요한 보험이거든요.
음.
예, 예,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런 사람이 있으면 연결을 많이 시켜주고 그럴 테니까 상담 잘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명함 하나 붙여줘.
네,
명함 좀 줘봐.
아, 명함?
응,
아,
감사합니다.
음.
명함 뭐다? 이렇게 해줄까?
아, 딱 해주고 자막 좀 넣어주시고 <laughs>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완전히 고실장 언니라고 특혜 주는 건데.
네, 네, 네,
아니, 아니, 우리 다문화 가족들이 꼭 필요한 이건
<laughs>
네.
의료 실비 이런 게 필요해.
예, 많이 이용해 주셔요. 이용해 주시고, 또 이렇게 전화번호하고
안 그래도 여기 많이 있어요.
음,
이렇게 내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그러면 연락하면은 잘 좀 해주세요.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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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